인생의 새 출발 또는 제이의 인생이 시작되는 계기라고들 말합니다. 신랑 신부를 축복해야 할 하객들이 부담에 쫓겨 마지못해 식장에 참석하고 축하객들로부터 마치 결혼 비용을 뽑아내기라도 하려는 듯이 식장 입구 예금을 거둬들이는 이런 것이 진정 신혼부부의 장래를 축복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청년들이 결혼을 하는데 필요한 돈 천육백사십삼만 원. 이것도 예식장과 스드메만 포함한 비용입니다. 청년들은 결혼을 하고 싶어도 돈이 없어 결혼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공공예식장입니다. 전국에 있는 백삼십오 곳의 공공예식장의 평균 비용은 십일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저렴해 보이지만 비밀이 있습니다.
그 장소가 저희가 이제 좀 그 본사 건물이 오래되다 보니까 좀 저희들 때는 한 번도 뭐 이렇게 보러 오시진 않았고 뭐 예, 보시고는 이렇게 결혼식 하기엔 장소가 좀.
저희가 지금 창동역이 자리 없거든요. 어, 아무래도 차, 그 뭐, 간간히 이제 문의 들어오시기도 하는데, 네. 이제 주차가 조금 불가하다 보니까.
결혼식이 한 건도 열리지 않은 공공예식장은 오십삼 점 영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공공예식장의 예비부부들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공공예식장의 평균 사용료는 저렴하지만 대부분 장소만 제공합니다. 예식 공간을 꾸미는 것부터 예식 진행, 식사까지 모두 직접 준비해야 합니다. 주차 공간이 없거나 식사가 불가능한 곳도 적지 않습니다.
저는 공공예식장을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문제는 뭐냐, 이 공공이라는 단어가 붙으면 이제 소비자가 조금 뭐 이렇게 기분이 안 좋거나, 이건 이제 특별한 날이거든요, 결혼식은. 그 특별하다는 의미가 이렇게 공공으로 그냥 평범한 의미로 가서 조금 기분이 안 좋을 수 있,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공공예식장도 이 제도는 시행을 했는데 이용을 안 해가지고 텅 빈 예식장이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예를 들면 우리나라 산림청에서 하는 그 저기 뭐죠? 그 숲속에 있는 별장이죠. 그거는 막 예약이 그냥 불티가 나요. 그래가지고 막 순식간에 다 차고 그렇거든요. 이 공공예식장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서로 가려고 해가지고 예약이 막 불티가 나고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인기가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공공이라는 단어가 일단 들어가면 저는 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공예식장이라 하더라도 이름을 좀 예쁘게 지으셔가지고 이 공공의 느낌은 나지만 이 특별한 날에 맞는 예식장의 이름을 좀 지어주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건 뭐냐. 그 예식장이 좀 예뻐야 돼요. 예뻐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왕 하는 거면 그 예식장에 좀 기본적인 설비나 이런 거를 좀 예쁘게 꾸미셔가지고 거기에서 결혼식을 하면서 아, 나는 너무나 아름다운 공간에서 결혼식을 했다. 그러한 감정을 갖도록 해야지. 안 하려면 안 하고 하지 말고 하지 안 하려면 하지 하지 마시고 하려면 제대로 하시고 그게 이제 제가 주장, 주장하는 바입니다. 물론 이제 거기에서 소비자가 추가로 뭐 꽃을 더 갖다 놓고 싶다든가 하면 갖다 놓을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공간 자체가 아름답게 꾸며 놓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공예식장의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엔지오 그린웨딩 포럼의 성과물은 공공예식장의 하나의 해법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상업화한 결혼 문화를 바꾸기 위해 이천십삼 년 설립한 그린웨딩 포럼은 거품이 잔뜩 낀 웨딩플레이션을 해소하기 위해 스튜디오 일곱 곳, 웨딩드레스 업체 다섯 곳, 메이크업 업체 두 곳 등 협력업체와 손을 잡았습니다. 이후 스드메, 예식 진행, 기획, 피로연 등의 가격을 합리적으로 결정하고 있는데 가격 절감폭은 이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성과는 알찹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전엔 연간 백여 건, 이천이십이 년 이후엔 백삼십여 건의 결혼식을 진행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먼저 비용을 정해놓고 그것이 가능하고 평가가 좋은 업체들 저희들이 선별해서 구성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려움은 따로 없다 보고, 결국은 조금은 반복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항목들에 대한 어, 좀 합리적인 비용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저희들 비용이 그렇다고 기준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또 그것이 더 낮은 비용으로 진행하는 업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 저희들이 보는 거는 이게 저가로 구성하는 것들이 무조건 뭐 최고의 가치는 아니고 비용 부담을 최소화시키면서도 어느 정도 퀄리티가 유지되어야 이게 지속성을 가지고 나중에 또 일반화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 사이에 저희들이 좀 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십 년 혹은 이십오 년 동안의 진행은 이제 쭉 경험이 사실은 비용 면에서도 그 경험이 그대로 쭉 쌓여왔기 때문에 현재 저희들이 구성하고 안내하고 있는 그 비용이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사 년 올해 우리 사회에 좀 평균, 평, 평균적이고도 좀 가장 좀 합리적인 비용이 아닐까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웨딩 시장에 불필요한 거품을 빼겠다는 엔지오의 취지에 동참하는 업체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엔지오와 소수의 협력업체의 힘만으로 웨딩플레이션을 해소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공공의 영역과 또 다른 엔지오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하단 겁니다. 더 나아가 공공예식장에서 그린 웨딩 포럼의 협업 체계를 도입한다면 웨딩 가격에 낀 거품을 좀 더 빠르게 해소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식장은 있는데 이제 결국에는 어 뭐 화장, 신부 화장도 해야 되고 또 주례 선생님도 모셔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접근성이 떨어지는데요. 만약에 엔지오가 어떤 역할을 해서 주례로 오실 수 있는 분들을 비교적 아주 좀 부담이 안 되는 뭐 이제 거마비라든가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좀 모실 수 있고, 또 만약에 그 훨씬 더 저렴한 비용으로 화장도 지원할 수 있고 뭐 이런 서비스가 있다고 한다면 지금 이 공공예식장과 같이 맞물려서 어 좋은 결과를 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그 정부에서
그게 지금 각 지자체에서 지금 공공예식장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덜렁 예식장 그 공간이라고 하는 그냥 빈 공간에다 줄 하나 긋는 이런 방식이 아니라 지역의 각 예식과 관련된 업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예식장뿐만 아니고 예식과 관련된 뭐 드레스, 턱시도, 그다음에 사진, 그다음 그 이바지 음식, 그다음에 그 선물, 그다음 꽃, 화환, 뭐 등등등 상당히 찾아보면 굉장히 많으리라 보거든요. 그다음에 예식 관련된 그 품목뿐만 아니고 결혼에 관련된 품목 있잖아요. 그러니까 웨딩 관련된 결혼, 그러니까 신혼 부부들의 필요한 뭐 가전, 가구, 그다음에 그 에, 주방용품, 뭐 침대용품 상당히 많은 그 품목들을 갖고 있는 지자체마다 다 업체들이 있을 텐데, 그 업체와 같이 연동되는 그런 프로젝트로 만들어서 같이 이, 이 공공예식장을 이용하게 되면 그런 할인 혜택이 쫙 같이 붙는, 회원인 경우에 쫙 붙는 이런, 어, 서비스가 더불어서 같이 움직여줘야 소비자들, 그러니까 이, 이용하려는 분들한테 더 큰 혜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들고, 동시에 그것은 지자체 경제의 에, 활성화도 어, 꾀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일석이조가 될 것이라 뭐 예측됩니다.
불가능한 말이 아닙니다. 운영 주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공공예식장은 애초에 의도대로 웨딩플레이션을 해소하는 첫 단추가 될 수 있습니다. 완전하지는 않지만 가능성이 엿보이는 공공예식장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 편에서 이어나가겠습니다.